블리치 반덴라이히의 황제 보좌 유그람 하쉬발트, 슈테른리터의 그랜드마스터이자 유하바하의 오른팔이었으며 유하바하가 수면을 취할 땐 황제 대행으로도 활동했는데요. 과연 그는 얼마나 강력했을까요? 그리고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있을까요? 간디채널의 블리치 이야기 하쉬발트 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나이 1000세 이상, 키 189cm, 본명 유그람 하쉬발트, 슈리프트 The Balance, 특징 슈테른리터 기사단장, 황제 대행. 하쉬발트는 장신의 늘씬한 체격을 가졌고 어깨 아래까지 내려오는 긴 금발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옷은 일반적인 슈테른리터 제복과 다르게 제복의 깃 한쪽이 청록색 모피로 되어 있고 큼지막한 금색 버클이 달린 청록색 벨트를 착용합니다. 하쉬발트는 유하바하를 향한 충성심이 특히 높습니다. 우류가 갑자기 유하바하의 후계자로 임명되었을 때 버즈비는 납득하지 못해 유하바하에게 따지러 갔지만 오히려 하쉬발트가 막아서면서 둘 사이에서 싸움이 날 뻔합니다. 다행히 아스킨이 등장해 싸움을 중지하는 과정에서 하쉬발트를 차기 황제라고 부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누구나 하쉬발트를 유하바하의 오른팔이자 암묵적인 차기 황제로 여겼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유하바하의 결정에 대해 다른 슈테른리터들이 논쟁과 불만을 토로할 때 하쉬발트는 분명 진의가 있을 것이라며 묵묵히 유하바하의 결정을 존중하는 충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1000년 전 초대 호정 13대와의 대전쟁에서 살아남은 퀸시 중 한 명입니다. 당시 초대 호정 13대는 역대 최강의 전력이라고 불렸으며 퀸시들의 시체로 산이 쌓일 정도로 퀸시 측의 처참한 패배였습니다. 현재 재편성한 슈테른리터 대부분이 신생 퀸시인 것을 생각하면 과거의 전쟁에서 살아남아 그 후로도 쭉 활동했으며 1000년 전부터 지금까지 슈테른리터 기사단장의 직위에 있는 것을 통해 하쉬발트가 어지간한 퀸시들과는 격이 다른 실력자인 것을 증명해줍니다. 천년혈전이 시작되고 많은 슈테른리터들과 사신들이 전사한 시점, 유하바하가 영왕궁 위에서 아우스발렌을 전개하면서 정령정 전장에 있던 퀸시들은 힘을 빼앗기고 목숨을 잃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이에 분노한 퀸시들은 사신과 동맹을 맺어 유하바하를 치기로 합니다. 그런데 그중 한 명의 퀸시만은 다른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버즈비. 그는 유하바하뿐 아니라 기사단장 하쉬발트까지 없앨 작정이었죠. 그렇게 버즈비는 하쉬발트를 찾아가 그를 애칭으로 부르면서 너도 옛날처럼 나를 버즈라고 부르라고 하더니 둘 사이의 과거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슈테른리터 기사단장 하쉬발트가 어렸던 시절 그는 자신보다 재능이 있는 한 소년을 만났습니다. 그 소년은 현 슈테른리터의 강자인 버저드 블랙, 버즈비였습니다. 당시 버즈비는 혼자서 영자병장을 만들어 사냥을 잘 하고 다녔지만 하쉬발트는 영자병장을 아예 만들지 못했습니다. 버즈비는 이런 하쉬발트를 안쓰럽게 여겨 데리고 다니면서 이것저것 챙겨주며 친구 사이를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버즈비와 하쉬발트가 살던 마을이 유하바에 의해 불바다가 되어 사라지게 되면서 이때부터 둘은 유하바를 죽이기 위한 수련을 하게 됩니다. 그 후 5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버즈비는 계속해서 성장하는 사이 하쉬발트는 여전히 영자병장조차 만들지 못해 꾸준히 검술과 궁술을 연마했습니다. 복수를 다짐하고 끝없는 수련을 계속하던 와중 유하바의 부하가 슈테른리터라는 군대를 모집한다는 소식이 들려오자 버즈비는 그 킨시에게 자기네들을 슈테른리터에 넣어달라고 합니다. 그때 자신의 오른팔을 찾으러 왔다는 유하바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유하바는 천재적인 재능을 가진 버즈비가 아니라 하쉬발트를 지목하더니 자신의 반신이라고 부릅니다. 사실 하쉬발트도 유하바처럼 힘을 부여하고 공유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킨시였습니다. 그동안 영자병장을 만들지 못하고 영자를 모으지 못했던 것도 유하바처럼 나눠줬던 힘을 회수해 자신의 힘으로 삼았어야 했지만 당시 하쉬발트는 미숙해서 무의식적으로 계속 힘을 나눠주기만 하고 나눠줬던 힘을 회수하는 것은 불가능했던 것이죠. 원래도 버즈비는 재능이 있긴 있었으나 그 후로도 쭉 눈부신 성장을 이뤄낼 수 있었던 것은 하쉬발트의 힘을 부여하는 능력에 따른 결과물이었습니다. 회상이 끝나고 현재로 돌아와 하쉬발트는 버즈비의 하일리히프 파이를 손으로 낚아채며 단칼에 버즈비를 베어버립니다. 하지만 다시 일어서 자신에게 달려들자 이번엔 팔까지 베어버리고 버즈비는 끝내 모든 능력을 쏟아부었지만 결국 하쉬발트에게 목숨을 잃게 됩니다. 다른 쪽에선 유하바가 릴토토와 지제를 쓰러뜨리고 잠이 들자 하쉬발트에게 유하바의 힘이 옮겨가면서 동공의 변화가 생깁니다. 우류가 다시 바르벨트 궁전으로 돌아오자 하쉬발트는 자신이 유하바와 힘이 바뀌었다는 것을 말해주며 우류의 진위를 슬쩍 떠봅니다. 우류는 당황하면서도 나름 태연하게 대응했지만 하쉬발트는 자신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며 능청을 떨면서 우류가 곳곳에 설치해놨던 영자를 분해, 확산하는 칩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류는 모르는 것이라 잡아떼었지만 그 칩이 이시다 소켄의 산령투수에 사용된 것과 유사하단 걸 알고 있던 하쉬발트에게 거짓말은 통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배신자가 아니란 것을 증명하라며 우류를 공격하자 우류는 후방으로 크게 회피하다가 마침 궁에 도착한 이치고 일행과 조우하게 됩니다.
하쉬발트는 이치고 일행을 죽여 배신자가 아님을 증명하라고 하자 우류는 바닥을 파괴해 이치고 일행을 떨어뜨린 뒤 자신도 내려가서 유하바에 가담한 이유와 계획을 밝힙니다. 이후 태양의 열쇠를 넘겨주며 이치고 일행을 현세로 보내려 했지만 하쉬발트는 디 올마이티로 이미 다 보고 있었다며 우류에게 다가갑니다. 우류는 유하바랑 하쉬발트의 힘이 바뀌었단 것에 주목하고 이치고 일행을 유하바에게 보내고 자신은 하쉬발트를 상대합니다. 하쉬발트는 밤부터 아침까지 이어지는 긴 전투에서 시종일관 우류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류가 이 긴 시간 동안 자신을 해치우지 못해 아쉬울 것이라며 비웃자 전투에는 자신의 원래 능력이 더 적합하다며 이번엔 확실하게 우류를 빈사 상태로 만듭니다. 우류는 디 안티서시스를 발동해 상황을 역전시켰으나 하쉬발트의 슈리프트가 우위에 서는 상성을 지녔기 때문에 우류에게 불운을 연속해서 쏟아내면서 다시 빈사 상태로 만듭니다. 하쉬발트는 왜 결과를 알면서도 억지로 자신에게 맞서고 이치고를 도와 유하바를 잡으려 하는지 묻자 우류는 그저 자신이 그들의 친구이기 때문이라고 답합니다. 대답을 들은 하쉬발트는 버즈비에 대해 생각난 게 있는지 극도로 분노한 채 우류를 죽이려는 순간 아우스발렌의 빛이 하쉬발트의 위로 내리쬐입니다. 결국 하쉬발트는 친구인 버즈비마저 포기해가며 충절을 지킨 대가로 유하바의 아우스발렌의 생명력과 힘을 전부 빼앗겨 쓰러집니다. 하쉬발트는 우류에게 자신은 머지않아 숨이 끊어지니 상처를 자신에게 옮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망설임에 쫓기다 결정한 일들은 전부 후회로 남는다며 너는 친구를 도우러 가야 한다고 강하게 말합니다. 그렇게 하쉬발트는 우류의 상처를 짊어지고 생각을 정리하면서 조용히 숨을 거두게 됩니다. 그리고 하쉬발트의 손에 힘이 풀리면서 드러난 칼자루엔 어렸을 때 버즈비가 줬던 비가 새겨진 배지가 박혀 있었습니다. 하쉬발트는 다른 퀸시들과는 달리 하일리히 보겐을 만들지 못해 항상 허리춤에 장검을 차고 다닙니다. 과거부터 오랜 기간 검술을 연마했어서 그런지 버즈비, 우류와의 전투에서도 검술을 메인으로 사용합니다. 영왕궁에서 강해져서 돌아온 렌지와 루키아를 동시에 상대하면서도 밀리지 않았을 정도로 어지간한 대장급 이상의 힘을 보유한 버즈비를 상대로 오로지 검술만으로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쉬발트의 슈리프트는 B, The Balance입니다. 세계에 존재하는 불운을 운이 좋은 자에게 나눠주어 세계의 조화를 유지하는 힘이라고 합니다. 상당히 추상적인 능력인데 쉽게 얘기하면 확률 조작 능력이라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예시로 전투에서 패배했던 슈테른리터, 창투를 처형했을 때 하쉬발트가 검으로 내려치자 창투는 슈리프트로 자신의 몸을 강철화시켜 견뎌냈습니다. 그러자 자신의 검을 막은 건 창투에게 쏟아진 행운이었다며 하쉬발트는 슈리프트를 발동해 그 행운을 자신에게 적용하고 우연히 창투의 몸을 베어 처형합니다.
적의 공격을 막게 되는 상황처럼 시전자가 원치 않는 모든 상황은 자신에게만 주어진 불운으로 간주되며 자신의 공격이 상대에게 통하지 않거나 상대가 회피하는 경우는 상대에게만 주어진 행운으로 간주됩니다. 그리고 하쉬발트가 슈리프트를 사용하면 프로인트 실트라는 방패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전투에서 상대의 공격을 방어하는 식으로 사용도 가능하지만 하쉬발트가 상대의 공격에 데미지를 입게 되면 자신이 받은 불운을 프로인트 실트로 옮겨 몸을 회복하면서 프로인트 실트에 옮겨진 불운을 상대에게 쏟아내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작중에선 우류가 슈리프트로 하쉬발트에게 상처를 역전시켰을 때 하쉬발트는 역전되면서 자신이 받은 불운을 능력을 통해 우류에게 똑같은 불운으로 쏟아낸 뒤 자신이 받은 불운을 프로인트 실트로 옮겨 몸을 회복하고 프로인트 실트로 이전된 불운을 또 다른 불운의 형태로 우류에게 쏟아내면서 총 두 번의 공격을 가하는 식으로 활용했습니다. 블리치 슈테른리터의 기사단장 유그람 하쉬발트. 유일한 친구인 버즈비마저 포기하면서 유하바에게 충성했지만 친구를 구하지 못한 자신의 선택에 큰 후회가 남았는지 결국 우류를 이치고의 곁으로 보내주면서 유하바가 패배하게 되는 큰 변수를 창출하게 됩니다. 기사단장과 황제 대행이라는 화려한 타이틀에 비해 전투 장면이 적은 게 좀 아쉬웠는데요. 이후 방영될 애니메이션에서는 부디 멋진 연출로 나왔으면 합니다. 긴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희는 간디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